아침 소변에 거품이 10분 이상 남아있다면 콩팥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아침에 소변을 보셨을 때 변기 속에 하얀 거품이 마치 비누처럼 남아있다면 지금 바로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 저는 30년간 신장대사와 체액균형을 연구해온 박사 한도윤입니다. 제 연구실에는 매년 수백 명의 어르신들이 찾아오시는데요. 대부분 소변의 작은 변화를 무시하다가 뒤늦게 심각한 상태를 발견하신 분들이에요. 소변의 거품은 단순히 피곤해서 생긴 현상이 아닙니다. 그 거품이 10분이 지나도 그대로 남아있다면 몸속의 정수기 역할을 하는 콩팥이 이미 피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 몸은 위험할 때 먼저 말하지 않아요. 통증도 없고 불편함도 없죠. 대신 이렇게 작은 징후로 알려줍니다. 소변 색깔의 변화, 거품의 지속시간, 이런 것들이 바로 콩팥이 보내는 신호예요. 그 신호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요? 언젠가 당신의 몸이 더는 물을 걸러내지 못하는 날이 옵니다. 그때는 이미 늦어요. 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거품이 어떤 신호인지, 그리고 콩팥을 회복시키는 실천법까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아침 소변에서 거품이 사라지지 않는 걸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있으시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 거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히 아셔야 하거든요. 저는 최근에 67세 김영수님을 만났습니다. 이분은 평생 건강을 자신하던 분이었어요. 늘 규칙적으로 운동하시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건강검진도 빠짐없이 받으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아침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그냥 물줄기가 새서 그렇겠지 하고 가볍게 넘기셨어요. 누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거품이 조금 생기는 건 별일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게 당연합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면서 상황이 달라졌어요. 피로감이 심해지기 시작했고 다리에 부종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제서야 걱정이 되셔서 검사를 받으셨는데 결과는 초기 신장 기능 저하였습니다. 김영수님은 크게 놀라셨죠. 평생 운동도 하셨고 술, 담배도 거의 하지 않으셨으니까요. 어떻게 자기가 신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냐고 믿어지지 않으신 거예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콩팥은 아프기 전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침묵의 장기라고 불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통증도 없고 불편함도 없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심각한 상태로 발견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날부터 김영수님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아침마다 10분간 소변을 관찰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소금 섭취를 절반으로 줄이고 가공식품을 끊고 물을 나누어 마시는 습관을 들이셨죠. 딱 두 달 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붓기가 사라지고 수치가 안정되었습니다.
김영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박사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좋아질 줄 몰랐어요. 진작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아침 10분의 관찰이 평생의 건강을 지키는지 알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생명을 바꿉니다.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콩팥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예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콩팥을 망가뜨리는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모르고 지나쳤던 습관들이 사실은 콩팥을 조금씩 무너뜨리고 있을 수 있어요. 짠 국물과 찌개를 매일 드시는 습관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물 요리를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아침에 된장찌개, 점심에 국밥, 저녁에 김치찌개 이런 식으로 하루 세끼 국물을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국물 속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콩팥의 거름망을 서서히 마모시킵니다. 거름망이라는 게 콩팥 안에 있는 아주 작은 필터 같은 건데요. 이게 손상되면 단백질 같은 중요한 영양소가 소변으로 빠져나가게 돼요. 한국영양학회 보고서를 보면 정말 놀라운 숫자가 나와요. 우리나라 평균 1인 나트륨 섭취량이 세계보건기구 권장치의 2.3배나 된다고 합니다. 거의 2배 반이에요. 이게 얼마나 많은 양인지 실감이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콩팥 입장에서는 엄청난 부담이에요. 매일매일 과로를 하고 있는 거죠. 70세 박정수님도 국물 없이는 밥을 못 드시는 분이었어요. 국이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간다고 하셨죠. 그런데 3개월 동안 국물을 절반만 드시는 연습을 하셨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싱거워서 도저히 못 먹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놀랍게도 2주가 지나니까 적응이 되셨대요. 그리고 3개월 후에는 혈압이 안정되고 붓기도 줄어들고 소변 거품도 확실히 줄었습니다. 여러분께 제안드리는 방법은 이거예요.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국 대신 건더기 위주로 식사를 전환해보세요. 그리고 싱거워서 못 먹겠다는 건 정말 하루 이틀뿐이에요. 우리 혀는 생각보다 빨리 적응합니다. 2주만 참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오히려 짠 음식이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거예요. 오늘 점심에 국물 한 모금 남기셨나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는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간식 섭취예요. 햄, 소시지, 라면 이런 음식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어르신들 중에 간편하다는 이유로 자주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이런 음식 속에 들어있는 인산염이라는 성분이 콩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인산염은 식품을 오래 보관하고 맛을 좋게 만들기 위해 첨가하는 물질이에요. 서울식품영양센터 자료를 보면 인산염을 과다 섭취하면 신장 노화가 1.5배나 빨라진다고 해요. 1.5배라는 건 정말 큰 차이예요. 같은 나이인데 콩팥 나이는 5년에서 10년 더 늙어 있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65세 이선희님이 바로 그런 케이스였어요. 이분은 매일 아침 소시지 반찬을 드셨어요. 간편하고 맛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검사를 받았더니 신장 수치가 올라가 있었어요. 제가 가공육을 끊어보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망설이시더라고요. 그런데 2주만 참고 끊으셨더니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그래서 여러분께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트에서 가공식품을 사실 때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인산염, 인산나트륨, 인산칼륨 이런 문구가 있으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공육은 주 1회 이하로 제한하세요. 오늘 장 볼 때 성분표 한 번이라도 읽어보셨나요? 오늘부터라도 시작해보세요. 세 번째는 단백질을 과하게 섭취하는 습관입니다. 요즘 건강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단백질을 열심히 챙겨 드시잖아요. 고기도 많이 드시고 단백질 보충제도 드시고요. 그런데 단백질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단백질을 과하게 먹으면 몸에서 분해할 때 노폐물이 많이 생겨요. 이 노폐물을 콩팥이 걸러내야 하는데 양이 많으면 콩팥이 과로하게 되는 거죠. 한국신장학회 보고서를 보면 충격적인 내용이 나와요. 단백질을 체중당 1.5g 이상 섭취한 그룹은 신장 수치 악화 위험이 2배나 높았다고 합니다. 2배예요. 건강해지려고 열심히 먹었는데 오히려 콩팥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74세 정대호님이 그런 경우였어요. 이분은 건강을 위해 매일 고기 위주로 식사를 하셨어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를 몇 끼 챙겨 드셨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피로감이 심해지고 몸이 자꾸 붓더래요. 검사를 해보니 단백질 과다 섭취가 문제였어요. 단백질 섭취를 절반으로 줄이고 고기 대신 두부와 생선을 늘렸더니 붓기가 확실히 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리는 건 이거예요. 하루 단백질 섭취량은 체중 1kg당 0.8g 이하로 조절하세요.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시면 하루 48g 정도면 충분해요. 그리고 붉은 고기보다는 두부, 생선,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 위주로 드세요. 혹시 여러분은 단백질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잘못된 상식이에요. 네 번째는 물을 몰아서 마시는 습관입니다. 하루 종일 물을 안 마시다가 저녁에 한꺼번에 몰아서 마시는 분들 계시죠? 특히 낮에는 바빠서 물 마실 생각도 못하고 저녁에 집에 와서야 갈증이 느껴져서 벌컥벌컥 마시는 경우예요. 그런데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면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콩팥이 갑자기 많은 양의 수분을 처리해야 하니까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국립체액균형연구소에 따르면 체중 1kg당 30ml의 수분이 적정량이래요. 예를 들어 60kg이시면 하루 1.8리터 정도가 적당한 거죠. 그런데 이걸 하루 종일 나누어 마셔야 해요. 한 번에 몰아 마시면 안 돼요. 69세 김은자님이 바로 그런 습관을 가지고 계셨어요. 하루 종일 물을 거의 안 마시다가 잠자기 전에 한꺼번에 마셨대요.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과 다리가 붓는 거예요. 제가 물 마시는 습관을 바꿔보시라고 권했어요. 미지근한 물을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누어 마시라고요. 그랬더니 부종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말씀드려요. 물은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마세요. 한 시간에 한 번씩 작은 컵으로 한 잔씩 마시는 게 좋아요. 다만 심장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이미 부종이 있으신 분들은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오늘 물 한 번에 벌컥 마시지 않으셨나요? 다섯 번째는 야간에 자주 깨는 습관을 방치하는 거예요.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자주 깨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걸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기시면 안 돼요. 야간뇨는 단순히 방광의 문제가 아니라 콩팥의 수분 조절 기능에 문제가 생긴 걸 수도 있어요. 정상적으로는 밤에 콩팥이 소변을 덜 만들어야 하는데 기능이 떨어지면 밤에도 계속 소변을 만들어내는 거죠. 국내 65세 이상 인구의 30%가 야간뇨를 겪는다고 해요. 그런데 이 중 절반 이상이 신장 기능 저하를 동반한대요. 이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71세 최영자님은 밤마다 3번씩 화장실을 가셨어요. 그러니까 잠을 제대로 잘 수가 없었죠. 낮에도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셨대요. 제가 저녁 수분 섭취를 제한해 보시라고 권했어요. 저녁 8시 이후에는 물과 국물 섭취를 중단하고 잠들기 전에 발목 펌프 운동을 5분 정도 하라고요. 그랬더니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도 권해드려요. 저녁 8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시고 특히 카페인 음료는 저녁 시간대에 절대 피하세요. 오늘 밤 잠들기 전에 물 한 잔 계획하고 계신가요? 그 습관부터 바꿔보세요. 이제 잘못된 습관을 알았으니 콩팥을 되살리는 실천 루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들을 실천하시면 콩팥이 다시 힘을 낼 수 있어요. 아침 소변 관찰 루틴부터 시작해 볼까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첫 소변을 본 후에 10분간 기다렸다가 거품의 변화를 확인하세요. 거품이 금방 사라지면 정상이에요. 하지만 10분이 지나도 거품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시적으로 거품이 생기는 건 정상이에요. 운동을 많이 했거나 탈수가 있을 때도 거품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지속적으로 거품이 남는다면 기록하셔야 해요. 3일 연속 같은 패턴이 나타난다면 메모를 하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아침마다 거품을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초기에 문제를 발견할 수 있어요. 콩팥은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나빠지는 경우가 많은데 소변 관찰만 잘해도 미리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 거품을 본 시간은 몇 분이었나요? 내일 아침부터 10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관찰해보세요. 두 번째는 수박 껍질과 체리 주스예요. 혹시 수박 드실 때 하얀 속살 부분 다 버리시나요? 그 부분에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혈관 순환을 개선하는데 정말 좋아요. 혈관이 좋아지면 콩팥으로 가는 혈류도 좋아지거든요. 그리고 체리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콩팥의 염증을 줄여줘요. 다만 신장 기능이 이미 많이 약해진 분들은 과량 섭취하시면 안 돼요. 칼륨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적당량만 드셔야 해요. 제가 권하는 방법은 수박의 하얀 속살 부분과 체리 5알 정도를 물과 함께 갈아서 아침 공복에 반잔 드시는 거예요. 매일 드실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3번에서 4번 정도면 충분해요. 수박 껍질 지금껏 다 버리셨나요? 이제부터는 하얀 속살 부분을 활용해 보세요. 세 번째는 사과 껍질 그대로 먹기예요. 많은 분들이 사과 껍질을 깎아서 버리시잖아요. 그런데 사과 껍질에 펙틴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펙틴이 혈관 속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요. 혈관이 깨끗해지면 콩팥으로 가는 혈액도 깨끗해지는 거죠. 사과를 드실 때는 깨끗이 씻은 후에 껍질째 드세요. 요즘은 농약 걱정 때문에 껍질을 깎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푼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깨끗이 씻으면 안전해요. 하루에 사과 반쪽을 껍질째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삼키지 마시고 꼭꼭 씹어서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좋아져요. 사과 껍질 혹시 아직 깎아버리시나요? 오늘부터 껍질째 드셔보세요. 네 번째는 무가당 크랜베리 주스예요. 크랜베리가 요로 염증 예방에 좋다는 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로에 염증이 생기면 콩팥에도 부담이 가거든요. 크랜베리는 박테리아가 방광이나 요로에 달라붙는 걸 막아줘요. 그래서 감염을 예방하고 결과적으로 콩팥 부담을 줄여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거예요. 설탕이 첨가된 제품은 오히려 해로워요. 당분이 많으면 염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마트에서 주스를 사실 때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100% 원액 주스를 물에 희석해서 하루 한 컵 정도 드시면 적당해요. 너무 진하게 드시면 산도가 높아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물에 희석하는 게 중요해요. 마트에서 주스 살 때 성분표 꼭 확인하시나요? 오늘부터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섯 번째는 감사 루틴이에요.
이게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마음의 상태가 몸의 건강에 큰 영향을 줘요. 감사하는 마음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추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우리 몸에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와요. 이게 장기적으로 콩팥에도 부담을 주거든요. 반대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자율신경이 안정되고 몸 전체가 이완돼요. 이게 콩팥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아침에 소변을 본 후에 거울을 보면서 내 몸 고맙다 이렇게 한마디만 해보세요. 처음엔 좀 어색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매일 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정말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불안 대신 감사를 반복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고 혈압도 안정돼요. 오늘 아침 내 몸에 감사 인사 전하셨나요? 내일 아침부터 시작해보세요. 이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되짚어 볼게요. 오늘 우리는 아침 소변 거품이 전하는 진짜 신호를 살펴봤습니다. 거품이 10분 이상 사라지지 않는다면 콩팥이 과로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콩팥의 거름망이 손상되어서 단백질이 새어나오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신호를 외면하면 어떻게 될까요? 언젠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를 수 있어요. 콩팥은 한번 망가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하지만 다행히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바꾸시면 충분히 회복할 수 있어요. 짠 국물 대신 싱거운 식단으로 바꾸고 하루 물을 나누어 마시고 야간 수분 섭취를 제한하고 그리고 아침 10분 소변 관찰 루틴을 지키세요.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당신의 콩팥은 다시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정말이에요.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길까요? 콩팥이 계속 나빠지면 결국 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어요. 일주일에 3번씩 몇 시간씩 투석을 받는 삶을 상상해보세요. 정말 힘들죠. 그리고 식사 제한도 심해지고 여행도 마음대로 못 가고 삶의 질이 확 떨어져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콩팥이 건강하면 온몸이 건강해져요. 붓기도 없고 피로감도 없고 활력이 넘쳐요. 혈압도 안정되고 당뇨도 관리가 잘 되고 전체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내일 아침 소변 후 10분만 기다리세요. 그 10분이 당신의 평생 건강을 바꿉니다. 타이머를 맞춰놓고 거품을 관찰하세요. 거품이 빨리 사라지는지 아니면 10분이 지나도 남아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3일 동안 같은 패턴이 나타나면 반드시 기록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초기에 문제를 발견하게 해주고 큰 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콩팥을 젊게 유지하는 아침 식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아침에 먹어야 콩팥이 하루 종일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 조합이 가장 효과적인지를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현미밥, 두부, 채소를 어떻게 조합하면 좋은지, 그리고 아침에 피해야 할 음식은 무엇인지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내용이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오늘부터 콩팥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결심이 수명을 연장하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단 하나만이라도 실천하시면 분명히 달라지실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